이재명 정부가 사십만 원씩 뿌립니다. 이 돈 못 받으면 진짜 손해입니다. 물가도 오르고 전기세도 오르고 살기 너무 팍팍하시죠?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면 금전운 가득해집니다. 정부가 민생지원금을 줍니다. 조건만 맞으면 현금으로 바로 지급됩니다. 민생지원금이란 경제 회복을 위해 국민들에게 소비 쿠폰 지급해주는 것인데요. 전국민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, 최대 오십만 원까지 드립니다. 누구나 대상입니다. 다만 일반 국민은 십오만 원, 차상위층, 한부모는 삼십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 우선 지급, 그리고 구월에 추가로 모두 십만 원 더 줍니다. 결과적으로 최대 일반 이십오만 원, 수급자 오십만 원 받을 수 있어요. 일 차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 시작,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예정입니다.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신청 가능해요. 기초연금이나 수급자라도 자동으로 안 들어옵니다. 꼭 직접 신청하셔야 받으실 수 있어요. 이런 혜택 못 받고 넘어가면 너무 아깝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복지 정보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.